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이 맨 앞줄에서 찬양을 리드하면서 <laughs> 너무 은혜스러운 찬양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네. 우리가 듣기에는 물론 음이 안 맞는 부분이 물론 있었지만 제가 저기 앞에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음이 맞고 안 맞고 박자가 맞고 안 맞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 아이들과 함께 더불어 찬양하는 이 찬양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쁘게 받으실까. 우리가 거기에 마음을 좀 맞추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다시 한번 우리 다음 세대와 우리 찬양대에게 또 축복과 격려의 박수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한번 축복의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좌우, 우리 앞뒤 바라보시면서 참 잘 오셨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한 번 더 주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이 시간에는 우리 2026년 새해 들어서 첫 온세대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 좌우를 한번 벽면을 보시면 뭐가 걸려 있죠? 성가대는 안 보일 겁니다, 아마. 성가대는 아마 저쪽 앞에 있는 부분만 보일 텐데, 일명 온세대 예배 10계명입니다. 제가 시내산 올라가서 받은 건 아니고요. <laughs> 첫 번째부터 10번째까지 온세대 예배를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드려야 될지에 대한 10가지의 내용을 정리를 했는데, 여러분 이 10계명 좌우에 있는 부분들을 다 보실 필요는 없고, 그러면 목이 약간 아플 겁니다. 그래서 앞에 화면에 나올 겁니다. 한번 띄워보실까요? 네. 우리 하나씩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예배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라. 너희는 모든 세대를 하나님 앞에서 동등한 예배자로 인정하라. 너희는 말씀을 중심으로 예배를 세우라. 너희는 모든 세대가 예배하는 모습을 기뻐하라. 너희는 가정이 함께 예배하도록 도우라. 너희는 한 몸 된 교회로 서로를 품고 축복하라. 너희는 모든 세대가 참여하도록 배려하라. 너희는 예배 후에도 신앙 대화를 이어가라. 너희는 서로의 세대가 함께 성장하도록 도우라. 너희는 온 세대 예배를 통해 교회를 회복하라. 아멘.
온세대 예배 때만 이 좌우에 현수막을 걸어 놓을 겁니다. 여러분 사진을 찍어 가셔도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 가정에서 아이들이 있다면 또 손주들이 있다면 같이 이걸 계속 수시로 틈틈이 공유해 나가면서 우리 교회 온세대 예배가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 받으실 만한 예배가 되어져 갈 수 있도록 우리 온 성도님들과 함께 우리 또 자녀들이 함께 힘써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말씀을 듣기 전에 우리 온 세대가 말씀 앞에서 공동으로 고백을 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고백하면 여러분들은 이어서 그 다음의 내용을 고백하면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살리는 능력입니다. 아멘. 하준이가 제일 씩씩하게 큰 소리로 따라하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소중한 우리 다음 세대 친구들과 더불어서 우리가 오늘 이렇게 온 세대 한 자리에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이 언제나 드릴 때마다 참 감격이고, 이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천국의 또 모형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함께 같이 모여서 예배를 드린다고 하는 것이 마치 이런 느낌도 있습니다. 대가족이 함께 여행을 떠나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여러분 지금 이 자리는 큰 비행기를 타고 여행을 한다 생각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행을 좋아하십니까? 네, 요즘 뭐 여행을 참 좋아. 우리 한국 사람들이 특별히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여행하는, 참 여행을 잘하는 나라로 꼽혀져 있습니다. 여행을 할 때 혼자 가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여럿이 같이 가는 게 좋을까요? 그럴 줄 알았습니다. 각자가 가는 게 좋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고 여럿이 같이 가는 게 좋다라는 분도 있습니다. 그건 왜 달라질까요? 그거는 사람들마다 성격이 다르고 취향이 다르기 때문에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랑 함께 가는 것 좋습니다. 그리고 혼자 가는 여행도 좋은 겁니다. 아무튼 여행에 있어서 여행지보다 더 중요한 거는 뭘까요? 여행지보다 더 중요한 건 여행하는 사람이, 같이 가는 사람이 누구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제 아무리 멋진 풍광을 가진 그리고 유명한 여행지를 간다고 할지라도 같이 가는 사람이 내가 생각할 때에 별로인 사람과 같이 간다면 가고 싶으시겠습니까? 네, 그럴 겁니다. 그 여행은 사실 보나마나 뻔한 여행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누구와 함께 가느냐가 참 중요합니다. 만일 그 여행지가 한국말로도 영어로도 중국어로도 스페인어로도 안 통하는 곳이라면 또 난감해질 것 같기도 합니다. 자, 그때 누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같이 가는 사람이 누구였으면 좋겠습니까? 아, 파파고. 네. 역시 우리 앞서가는 우리 다음 세대입니다. 그 나라의 말을 각각 다 할 줄 아는 가이드가 동행한다면 좋지 않겠습니까? 그런 가이드와 함께 여행 가고 싶으시겠죠. 인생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누군가 인생을 여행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여행길은 그래서 험난한 것일 수 있는데 또 생각지 못한 변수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변수가 있는 여행길에서 혹 말도 통하지 않는 곳에서 그 여행을 할 때에 그 곤란함을 해결해 주는 사람들이 가이드, 언어가 되는 가이드라고 한다면 우리도 그런 변수가 있는 인생의 여행길에서 우리를 지켜주고 안내하고 도와주고 말도 통하게 해주는 가이드가, 인생의 가이드가 있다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여행은 때로는 참 어렵고 피곤하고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여행은 그런 변수를 즐기는 것이라고도 하죠. 여행의 맛은 그래야 된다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여행은 어떤 여행일까요? 좋은 풍광을 보았던 여행의 기억도 좋은 기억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기억에 남는 여행은 어떤 여행일까요? 네, 정말 고생한 여행이 기억에 가장 많이 남습니다. 우리 다음 세대는 한 인생을 한 40년 살아본 것 같습니다. 비를 갑자기 쫄딱 맞은 그런 여행은 기억에 남습니다. 가방을 잃어버린 경험 혹시 있으십니까? 그건 기억에 평생 남을 겁니다.
유럽에 가게 되면 조심해야 된다 그러죠. 뭘 조심해야 된다고요? 네, 소지품. 제가 어떤 분에게 들은 바로는 자동차를 렌트해서 다니고 있는데 그 렌트한 차량을 창문을 깨부수고 거기에 있는 가방을 탈취해간, 그래서 정말 난감한 상황을 경험했던 분들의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기억에 남을까요? 안 남을까요? 평생 남습니다. 여권을 분실한 경우도 기억에 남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좀 불편하고 어렵고 난감하고 변수가 있는 그런 여행들이 우리 기억에 많이 남는 여행이라고 하죠. 그렇게 변수가 많은 여행길과 같은 우리의 인생길. 자, 그러한 우리의 인생길을 걸어갈 때 누가 우리와 함께 하면 좋을까요? 오늘 성경 본문에 그 대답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 2절을 아까 우리 그 다음 세대가 아동부에서 성경을 읽었는데 그것은 새 번역입니다. 지금 우리 같이 읽어볼 성경은 여러분들이 가져오신 성경을 펴셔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과 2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옛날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올라가는 길은 그야말로 좀 험했다고 합니다. 높은 산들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이렇게 묻습니다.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도움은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자, 우리 유치부 친구들 있죠? 어디 있나요? 저 뒤에 있나요? 네. 우리 아동부 친구들 또 있을 겁니다. 어리면 어릴수록 걷다가 놀다가 보면 손과 발을 다치기 쉽습니다. 자, 놀다가 넘어져서 손이나 발을 다치면 그때 우리 어린 친구들은 누굴 찾을까요? 아빠는 도대체 어디 갔습니까? 왜 아빠는 안 찾고 엄마를 찾을까요? 아, 어떤 아이들은 이렇게 대답하더라고요. 가까이 있는 사람을 찾는다고 합니다. 아무도 안 찾아요. 예. 자녀들 양육하는 우리 부모님들, 어른들, 여러분 자녀 교육비가 걱정될 때 그 도움은 어디서 오는 것이겠습니까?
<laughs> 아, 은행 대출 상담 창구요? 물론 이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명쾌하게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그 도움이신 우리의 인생의 궁극적인 도움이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향하여서 어떤 분이라고 선언하냐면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낯선 곳을 여행할 때 혼자 가는 것보다는 누군가와 함께 갈 때가 든든합니다. 비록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같이 가는 것만으로도 그 여행은 위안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물며 우리의 이 인생길을 걸어가고 있을 때 우리의 미래는 아무것도 알지 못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미래는 모두가 미지의 변수로만 가득 찹니다. 그런 인생을 살아갈 때 이 우주를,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여행의 동반자가 되어 주신다면 얼마나 든든하겠습니까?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길에 든든한 그 인생 여행의 동반자가 되어 주심을, 그리고 우리의 도움이 되어 주심을 믿고 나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3절 4절에서는 이렇게 고백하죠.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우리 다음 세대에게 좀 묻고 싶습니다. 엄마나 아빠가 밤에 여러분들이 잠든 사이에 계속 깨어서 여러분들을 지켜줄까요? 안 줄까요? 여러분들이 잘 때 엄마 아빠는 뭘 할까요? 알았어요. 네. 뭘 하든 간에 조금 시간이 지나면 엄마 게임을 한다고? 엄마 아빠도 주무시게 될 겁니다. 우리 친구들을 생명과 같이 사랑하는 부모님들조차도 사람이기 때문에 피곤하면 같이 자야 됩니다. 여러분, 갓난아기를 키울 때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때 그나마 괜찮은 사람은 언제나 아빠보다는 엄마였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아기가 잠자다가 보면 한밤중에도 배가 고파서 웁니다.
배가 고파서 죽겠다고 웁니다. 그때 깨어나서 아기를 달래고 젖을 먹이는 사람은 언제나 엄마였습니다. 자, 그때 아빠는 같이 깨어서 젖을 먹는 아이를 보고 있을까요? 아니면 쿨쿨 자고 있을까요? 여기에서 대답을 잘 하셔야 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아빠는 우리의 기대와는 달리 세상 모른 채 곤하게 잠을 자게 됩니다. 그래도 공통점은 부모도 새벽에 중간에 깨어서 아이에게 젖을 먹이는 엄마든 또 자고 있는 아빠이든 아무튼 공통점은 부모는 아무튼 잠을 자야 한다. 밤새 깨어서 아이를 계속 보고만 있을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자, 하나님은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시라고 선언하고 있죠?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신다. 항상 깨어서 우리를 지켜주고 계신다라는 말씀입니다. 단 1초도 우리에게서 눈을 떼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이 시편 기자의 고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학생으로서 여러분들이 학교에 오고 갈 때에도 하나님은 함께 하신다라는 뜻입니다. 직장에서 여러분들이 일을 하러 나갔을 때, 그리고 집으로 돌아올 때, 그리고 일하는 중에 언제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어려움과 위기가 닥칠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한순간도 눈을 떼지 않으시고 우리를 도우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런 도우심의 하나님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에서 경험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5절 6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5절 6절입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의 오른쪽에서 그늘이 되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중동과 같은 지역에서 한낮에 뜨거운 태양 아래에서는 이 그늘은 필수적입니다. 이 그늘이 없으면 금방 쓰러지고 맙니다. 그곳을 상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상황 속에서 그늘과 같이 되어주셔서 하나님의 선택하신 당신의 백성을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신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아무런 고통도 고난도 없이 그냥 평탄하게 언제나 편안하게만 살아간다라는 뜻이 결코 아닙니다. 길을 가다 보면은 돌부리에 걸려서 넘어지기도 하고요. 때로는 나쁜 날씨를 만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약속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해악도 너를 무너뜨리지 못하게 내가 막아줄 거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바로 우리 인생의 완벽한 그늘이 되어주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자녀들에게 우리는 완벽한 그늘이 되어주지 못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다음 세대 친구들, 나를 좀 봐줘요. 여러분이 부모님을 사랑하고 존경하는 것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엄마 아빠가 여러분의 평생의 보호자와 그리고 가이드, 그리고 여러분들을 지켜주는 사람은 되어주지 못합니다. 근데 어떤 부모님들은 그런 역할을 하려고 정말 최선을 다합니다. 그런데 한계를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아이들이 어린이집과 유치원만 가도, 그리고 학교에 들어가기만 해도 그때부터는 엄마 아빠와 지내는 시간보다는 훨씬 더 바깥에서 지내는 시간이 많습니다. 물론 요즘은 군대를 가더라도 집에서 전화하는 엄마 아빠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직장에 취직을 해도 헬리콥터 엄마 아빠가 있어서 직장에서 어려움을 당할 것 같으면 곧바로 헬기를 띄워가지고 부모가 마치 헬기가 되어져서 그 직장 상사에게 우리 아이에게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렇게 한다라는 이야기는 들었습니다. 요즘도 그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지켜주고 싶고 그렇게 함께하고 싶고 도와주고 싶은 게 부모의 심정인 건 맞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그렇게 할 수만은 없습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완벽한 그늘이 되어주시고 지켜주시고 도와주실 수 있는 분은 유일하게 우리의 하나님, 천지를 지으신 그 하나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사랑하는 부모님들도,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들도, 그리고 이렇게 지금 계속 신앙이 자라가고 있는 우리 다음 세대에게도 이런 믿음이 충만해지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8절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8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여기서 출입이라고 하는 표현이 참 재미있죠. 이것은 우리의 일생에 있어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일상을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그리고 학교를 오고 가는 길도 해당됩니다. 어른이 되어서는 출퇴근하는 길도 의미하기도 합니다. 또한 우리 인생의 모든 다양한 환경과 상황, 처지를 뜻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일상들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그런 일상 속에서 무엇을 하시겠다는 말씀이시죠? 지금부터 영원까지 그러한 우리의 일생을 지켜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인생은 때로는 험한 산길 같고 거친 바다 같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은 바와 같이 절대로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눈을 들어서 우리의 도움 되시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만을 바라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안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도움은 언제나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고 주님께 모든 우리의 염려들을 맡겨드리고 우리의 인생을 주님께 의지하고 또한 우리와 함께 해주실 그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면서 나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 시간에는 옆에 우리 가족들이 있다면, 그리고 우리 좌우에 우리 성도님들이 또 같이 있을 터인데요. 같이 이렇게 축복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영원토록 지켜주십니다. 이렇게 한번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영원토록 지켜주십니다. 한 번 더요. 하나님이 당신을 영원토록 지켜주십니다. 아멘.